은평제일교회는 어떻게 이번 성탄 보내실 계획이신지?
현재 가는 대로 그대로 갈 겁니다.
네.
예, 현재 가는 대로 그대로 가요. 예, 저희 교회는 현재까지는요, 오는 사람을 가라고 해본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.
네.
네.
<laughs> 네.
뭐 스스로 안 나오는 거야 방법이 없죠.
네.
그런데 교회 왔어요. 어떻게 가라 그래요? 아니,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했어요.
그렇죠.
이게 어떤 개인의 집이 아니에요. 하나님의 집에 오는 거를 뭐 어떻게 막아요. 그리고 또 예수님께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. 누굴 차별해서 오라 소리 안 했어요.
네.
다 오라. 그럼 막지 말라는 얘기 아니겠어요? 그럼 오면 마음의 쉼을 얻어요. 일단은.
네.
그래서 현재 하는 대로 그대로 갈 겁니다. 가는 대로 가야죠, 뭐. 예. 그래서 어떻게 잘못하면 우리 교회가 간판이 떨어지는 최초의 교회가 될런지도 모르고 십자가가 꺾어지는 최초의 교회가 될런지도 사실은 모르겠습니다. 그렇게 안 되기를 바라지만, 네. 그런데 아쉬운 거는요, 똑같은 잣대만 가지고 하면 다 따라갑니다.
네.
그런데 아까 처음에 얘기했죠. 백화점 열어주고 극장도 열어주고 공연장도 열어주고 다 하면서 교회는 왜 막아야 되는지 이유를 모르겠어요. 정확한 이유가 있으면 좀 대주면 참 거기에 이해가 되면 순응하지 않을 사람이 어디겠어요.
네.
이해를 시키라는 얘기죠.
네.
그러면 다 똑같은 잣대만 되면. 그런데 이게 정말 나중에 정부가 뭐 물론 뭐 2.5단계, 3단계, 사실 2.5단계도요 달라지는 거 크게 없더라고요. 극장 다 해, 백화점 다 해, 식당 다 해, 뷔페 식당 다 해, 뭐 또 게임방 다 해. 식당 뭐 달라진 게 하나도 없잖아요. 달라진 게 딱 있는 거 교회만 달라지는 거예요.
네.
2.5단계에서 교회만 달라지는 거예요. 뭐 학원이요? 학원 문을 안 열어요. 그런데 선생님이 그 집 가서 가르쳐. 그럼 뭐 똑같은 거지 뭐가 다르겠어요?
네.
달라지는 게 없더라고요. 그런데 올라가서 달라지는 게 있어야 되는데 달라진 건 교회밖에 없어요. 교회는 뭐 50% 해라, 뭐 거리두기만 해달라. 그러더니 갑자기 뭐 30% 해더니 그 다음에 또 20명만 해라. 이게 왜 교회만 계속 달라지느냐고 이거죠. 그게 안타까운 거예요.
네.
그러니까 뭐 교회도 우리 대한민국 교회가 다 한마음 한뜻 되어서 똑같은 잣대에 재달라고 외쳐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저희야 뭐 작은 개교회지만 우리 한국 교회를 맡고 있는 통합측, 합동측, 백석, 감리교, 성결교, 뭐 또 하나님의 성회, 순복음교회, 뭐 등등 큰 침례교, 교단장들이 전부 힘을 합쳐서 좀 총회가 책임을 질 테니까 우리는 세상과 똑같은 잣대로 간다.
네.
최소한도 백화점 정도의 잣대로 간다.
하고 한다면 얼마나 좋을까요? 그것이 잘못되었다면 그건 헌법소원도 가고 왜 잣대가 틀린 이유를 설명해 달라고 얘기할 수 있잖아요.
네.
그렇게만 해준다면 한국 교회가 왜 뭐 반정부를 하고 왜 이렇게 하겠어요? 저도 뭐하러 이런 얘기를 왜 하겠습니까? 뻔히 이런 얘기하면 손해보고 핍박받을 거 뻔히 아는데 뭐 남들 뭐 내가 짱구입니까? 다 알아요.
네.
그렇지만 누군가는 말을 해야 되니까 아무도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 안 되잖아요.
네.
저 같은 목사라도 누군가는 해야 될 거 아니겠어요? 그래서 하는 거죠. 똑같은 잣대로만 제발 좀 대달라는 거예요. 우리가 뭐 우리만 특별히 봐달라는 이유가, 봐달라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?
네.
똑같은 잣대로만 갖다 대달라고 하는데 교회가 왜 혐오 세력이 되고 혐오 지역이 되고 바이러스를 옮기는 교회 발이라는 말이 왜 나와야 됩니까? 어디 생겨났다고 대한민국, 만약 예를 들어서 식당에서 생겨났다고 대한민국 식당 다 close up 하는 것 아니잖아요. 다 셧다운 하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?
네.
어떤 미장원에서 났다고 대한민국 미장원 다 낫는 거 아니잖아요. 그런데 교회는 한 군데만 나면 대한민국 교회를 아주 몰아가. 이건 있을 수도 없는 일이죠.
네.
다 개체를 봐야 되는 거거든요. 그 교회는 그 교회 날 수도 있어요. 아니, 다 똑같이 호흡하고 사는데 교인이라고 별다르지 않을 거 아닙니까?
네.
그런데 왜 한 교회 나면 전국 교회를 다 같이 싸잡아서 도매금으로 왜 넘기냐 이거예요. 교회가 그동안 한국교회 뭐 그렇게 잘못한 게 있습니까? 아니잖아요.
네.
거슬러 올라가면 우한폐렴이지. 사실 이건 신천지도 피해자입니다. 그때는 경계 단계이기 때문에 대통령이 나와서 얘기했어요. 정상생활해도 다 된다. 다 같이 그러나 조심만 하자.
네.
이렇게 시키는 대로 했는데 왜 잘못이야?
네.
그렇다고 신천지가 잘했다는 이야기는 아니에요.
네.
그러나 그들도 피해자고 사랑제일교회도 피해자예요. 거기도 뭐 다른 데서 걸려온 사람 그 안에 있게 되고, 그 다음에 거기서 자기네 교회 지키려니까 어쩔 수 없이 거기에서 지탱하는 수밖에 없잖아요.
네.
교회를 와서 때려부시는데 어떤 사람이 나 잡아잡시오 하고서 갈 사람이 어디 있어요? 죽어도 거기서 지키지. 병 걸리는 게 문제야? 그 교회 지키는 게 문제지. 그들도 피해자죠.
네.
광화문은 뭐 그냥 아예 찍어놓고서 피해를 준 거고요. 마녀사냥이죠.
네.
그러니까 네로 황제식이죠, 그거. 불질러 놓고 이건 기독교인이 그랬다. 그리고 기독교인 말살 정책 썼던 거 아닙니까?
네.
광화문도 똑같은 거죠. 그 사람들이 거기 온 사람들이 다 지발로 걸어왔는데 지하철도 타고 버스도 타고 자기 자동차를 타고 온 사람도 거의 없습니다. 왜? 주차할 데가 없는데 누가 타고 와?
네.
그런데 어디서 올랐다고 그날부터 검사를 해가지고 그때 검사 숫자에 비하면요, 거기 그때는 1%도 안 됩니다. 그래서 참 안타까워요. 이번 크리스마스가 정말 한국교회의 메리 크리스마스, 대한민국 전체의 메리 크리스마스가 됐으면 좋겠어요.
네.